와, 파전 다들 좋아하시죠? 어렸을 때 엄마가 참 자주 해주시던 음식인데요. 파를 통째로 넣어서 해산물을 넣은 바삭한 파전 오늘 해볼게요. 자, 그럼 재료 손질부터 시작해 볼게요. 파전을 실파로 하는 것보다 쪽파로 하는 것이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. 그런데 굵은 부분은 이렇게 한번 칼집을 내주시면 좋아요. 파전에 가장 잘 어울리는 해물은 뭐니뭐니 해도 오징어 같아요. 오징어 반쪽을 잘라서 이렇게 뒤집어서 작게 잘라주시면 돼요. 실에 있는 칵테일 새우도 몇 마리 넣어줄 거예요. 새우가 너무 커서 저는 이렇게 반으로 갈라서 사용했어요. 바삭한 파전을 만들고 싶은데 해물에서 물이 많이 나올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커피포트에 물을 끓여서 이렇게 살짝 뿌려줬어요. 계란 한두 개를 미리 풀어서 준비할 건데요. 소금을 한 꼬집만 넣으시고 살살 저어주시면 돼요. 이제 밀가루와 부침가루를 반반 섞어서 넣을 거예요. 이때 물의 양을 밀가루 양과 똑같이 해주시면 되는데요. 저는 여기에 물을 살짝만 더 넣었어요. 그리고 소주를 조금 부었는데요. 파전의 바삭함도 살리고 해물의 비린맛도 없애줄 거예요. 밀가루 반죽의 농도가 너무 묽다 싶을 정도로 하셔야 파전을 얇게 할 수 있고요. 반죽에 파를 담가서 사용하시면 밀가루가 골고루 묻어요. 바삭한 파전을 만들기 위해서는 기름의 양이 중요한데요. 기름을 좀 넉넉히 두르시면 좋아요. 이제 물기를 제거하는 해산물을 넉넉하게 올려줄게요. 다시 반죽을 조금씩 올리면 접착제 역할을 해서 해산물이 덜 떨어져요. 마지막에 계란을 올려서 더 노릇하게 할 건데요. 계란을 한 개로 부족하시면 두 개로 사용하셔서 넉넉하게 하셔도 좋아요. 기름이 부족할 때 이렇게 들기름을 사용해 보세요. 훨씬 맛있어져요. 이제 모든 재료가 다 올라가서 잘 익히기만 하면 되는데요. 뒤집을 때가 되면 겁이 나잖아요. 이럴 때 저는 뚜껑을 사용해서 뒤집어 봤어요. 생각보다 쉽고 안전하게 뒤집을 수 있어요. 그리고 다시 한번 뒤집을 때는 이렇게 뒤집개를 끝까지 넣는 거예요. 끝까지 넣어서 뒤집으면 이렇게 잘 뒤집어져요. 저는 계란이 부족하다 싶어서 한 개를 더 넣었는데요. 노릇해서 좋기는 한데 해산물이 잘 안 보이는 단점이 있네요. 파전은 또 간장에 찍어 먹어야 맛있잖아요. 간장 두 스푼, 식초 한 스푼, 그리고 물 한 스푼과 고춧가루를 기호에 따라서 조금 넣으시면 더 맛이 좋아요. 열심히 만들어 봤는데 역시 엄마가 해주시던 맛은 안 나네요.